여보, 잠 잘 잤어?
잘 못 자시오.
아파서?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서러워서. 딴 사람은 칼을 안 대는데 왜 내가 이렇게 허리다 칼을 대야 되나 싶은 게.
수술 잘 받고 와서 이제 앞으로 좀 편하게 살아야지.
어떻게 편하게 해줄 건데.
그것까지 생각 안 해봐. 그것까지.
놀러도 다니고, 응? 이제 호강시켜줄게. 그렇게 해야지.
아유, 이렇게 아프신 중에도 아버님을 가르치셔야 되니.
거짓말은 안 하려고.
아.
<laughs> 맞아요.
아니 세상에 이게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건데 아버님.
남사스럽게 손은, 왼 손은.
무사히 수술 마치라고 잡아주는 거지.
고맙습니다.
힘내라고.
예, 그럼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이 거짓말을 안 하신다고 하니까 되게 진실성이 느껴지네요.
네, 더 느껴져요.
예.
표현은 다소 서툴지만 남편은 수술실에 들어갈 때까지 아내 곁을 지킵니다. 드디어 영애 씨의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흔들리는 척추 탓에 협착증으로까지 진행된 상태였는데요. 먼저 특수 현미경을 통해 막힌 신경을 풀어주는 감압술이 시행됐습니다. 이후 불안정한 척추를 잡아주기 위해 척추를 고정하는 유합술도 진행됐습니다.
네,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 저희가 계획했던 대로 협착증에 대한 감압도 잘 이루어졌고 흔들리는 불안정 척추에 대한 고정술도 완벽하게 잘 시행됐습니다. 경과는 아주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